모든 사분면 지날 때 사분면 문제 나오면 뭐 해줘라? 그래프 그려줘라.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때 점근선이 x는 일, y는 삼. 그 다음에 k 값 중 최소인 자연수. 그럼 k가 일단은 양수인가 봐. 그럼 여기 그려지고 여기 그려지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모든 사분면 진화되니까 아까 전에 예전에 내가 풀 때 어떻게 풀었나요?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면은 내가 원하는 거 원하지 않는 거야. 이런 거 대답은 질문한 사람들이 전적으로 책임지고 해야 돼. 원하는 거야, 원하지 않는 거야?
원하지 않.
원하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원하는 거를 따로 그려요. 이렇게. 그럼 그것 두 개 차이는 뭐야? 요 점, 이 점의 차이가 있어. 내가 원하지 않는 점은 위에 찍혀. 뭐가? y절편이. 하지만 원하는 점은 밑에 찍힌단 말이야. 그래서 에프 영이 이게 y절편이죠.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. 그래서 영을 넣어줬을 때 마이너스 k 더하기 삼이 영보다 작아야 되고 k는 삼보다 커야 됩니다. 따라서 삼보다 큰 자연수 중에 제일 최소인 거 사가 되겠죠. C는. 점근선은 x는 일이고 y는 삼이니까 일, 삼, 사가 답이다. 일, 삼, 사. 답은 삼 번.